X에 대해서 대칭시키는 겁니다. 누구를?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, 그지?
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. 네.
자, 불러봐. Y는 x 대칭시키면 얘 뭐가 되겠니?
어, 어, 바뀌어야 되는 거죠.
그렇지.
그러면 넘어가야 되는
아니, 그냥 우선 써. 그냥 불러.
y는
Y는 아니지. Y는 x 대칭인 식을 쓰는 거니까.
어,
자, y는 x 대칭이 아까 뭐라 그랬어? 뭐하고 뭐를 바꿔?
x랑 y랑 위치.
그래, 바꿔. 바꾸면 끝이야, 그냥. 네.
X는 2y, 마이너스 2y 플러스 3.
이게 끝이야.
아,
네. 그 다음에 이거 다시 y는 이라고 써주면 괜찮아. 좋은 거지, 그건, 그지?
네.
요게 넘어갈까? 그러면 2y는 요게 넘어갈까? 마이너스 x 플러스 3.
마이너스 x 플러스 3.
그래서 2로 나눠주면 되겠지.
네.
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2분의 3. 이렇게 쓰면 돼.
아,
그러니까 y는 x라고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거기 나와 있는 xy만 건드리면 돼. 알았지?
네.
오케이. 2번 x 플러스 1의 제곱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4.
마이너스
자, 얘를 y는 x에 대칭시켜 볼까?
어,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4.
그렇지. 아주 잘했어.